안녕하세요. 정보과학 육 교시 발표를 맡게 된 손민서, 이준화, 박한결입니다. 저희는 증강현실과 사물인터넷을 융합한 코드와 신기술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확장하는 플랫폼, 컴퓨터와 콘솔 게임으로 모니터를 보며 즐기던 이 차원 게임 방식에서 삼 차원 체험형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 확장, 확장현실로 형태가 급속도로 진화 중입니다. 이건 단순히 엔터테인먼트 분야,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일선 기업과 산업 현장에도 적용되어 메타버스를 이용해 설계와 공정작업 등 현장에서 보다 입체적이고 정밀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상현실은 차세대 혁신으로 손꼽혔지만 이제는 현실적인 이미지와 소리, 화려한 가상의 세계 한가운데서 다른 여러 감각의 경험을 구현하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실제 환경에 가상의 컨텐츠를 더하는 증강현실도 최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브이알, 에이알의 차이를 한눈에 파악하기란 조금 헷갈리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각각의 특징과 차이점에 대해서 발표하려고 합니다. 가상현실 브이알, 컴퓨터 등을 사용한 인공적인 기술로 만들어낸 실제와 유사하지만 실제가 아닌 어떤 특정한 환경이나 상황 혹은 그 기술 자체를 의미합니다. 가상현실은 사용자와 상호작용이 가능하고 사용자의 경험을 창출한다는 점에서 일반적으로 구현된 시뮬레이션과는 구분됩니다. 증강현실은 가상현실의 한 분야로 실제로 존재하는 환경에 가상의 사물이나 정보를 합성하여 마치 원래 환경에 존재하는 사물처럼 보이도록 하는 컴퓨터 그래픽 기법입니다. 완전한 가상세계를 전제로 하는 가상현실과는 달리 현실을 기반으로 정보를, 정보의 증강을 제공하는 기술로 가상의 대상을 더 결합시켜 현실의 효과를 더욱 증대시키는 것입니다. 어, 이 예시를 들어보자면 기후정보, 버스 노선도, 맛집 안내가 있습니다. 어, 이 둘의 차이점을 확실히 알려면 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디스플레이를 통하여 모든 정보를 보여줄 때 어, 이는 가상현실이라고 말할 수 있고, 음식점 간판의 외부 투영 장치를 통해 현재 착석 가능한 자리 정보를 제공한다면 이는 증강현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물인터넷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통신 기술을 기반으로 모든 사물을 연결하여 사람과 사물, 그리고 사물과 사물 간의 겨-, 정보를 교류하고 상호 소통하는 지능형 인프라 및 서비스 기술입니다. 어, 사물인터넷의 예시로는 원격 검침, 음식 배달원의 휴대용 신용, 신용카드 결제 단말기, 그리고 태블릿, 웨어러블 등이 있습니다.
저는 증강현실과 사물인터넷을 융합한 실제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조명을 제어할 수 있도록 사물인터넷과 통합된 증강현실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사물인터넷에서 센서가 감지한 외부 환경의 변화 등은 네트워크를 통해 처리장치로 전달되어 사물이 환경에 알맞게 반응하도록 합니다. 이 어플에서는 아두이노를 통해 와이파이와 사물인터넷을 연결하고 씨샵 코드로 특정 이미지를 인식했을 때 버튼이 나오는 증강, 증강현실을 제작해 증강현실 속 버튼을 눌러 실제 조명을, 실제 조명을 제어했습니다. 사용된 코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아두이노 코드에서 샵 include, 샵 define과 같이 샵으로 시작하는 명령어를 전처리기라 합니다. 전처리기는 컴파일 전에 처리해야 하는 일을 말합니다. 샵 include는 괄호 안에 있는 것을 코딩에서 사용하는 함수를 지정하는 헤더 파일로 추가하고 샵 define은 매크로 함수로 반복 작업을 할 때 사용하며 여러 개의 명령을 묶어 하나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 코드에서는 샵 include로 사용자의 와이파이를 헤더 파일로 추가했습니다. void setup은 특정 조건에서 수행해야 할 일을 지정하고 이 함수 안에 입력된 코드는 한 번만 실행합니다. void loop는 반복 수행을 나타내며 특정 조건일 때 조건에 맞는 작동을 하기도 합니다. 씨샵 코드에서 public, private, private 등은 접근을 제어하는 기능을 하는데 이 코드에 사용된 public은 클래스 외부와 내부 사람 모두 접근이 가능함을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증강현실 기술이 가져올 미래를 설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케팅. 미래에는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한 광고를 만들어 증강현실로 광고하는 서비스를 하는 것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현재 태블릿으로 자신의 가구를 미리 배치하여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어 이 가구가 우리 집에도 알맞는지 미리 볼 수 있는 서비스를 하는 이케아라는 기업도 있는데요. 미래에는 증강현실에 자신의 캐릭터를 만들어 앉아있거나 일상생활을 하는 서-, 모습도 보여주는 서비스를 나중에 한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런 집에 가구를 두는 것도 좋지만 자신의 집을 가상으로 두고 실제 가구를 보면서 재질과 느낌 등을 경험하고 이 가구가 이 마음, 이 재질과 모습이 마음에 드는 가구를 봤을 때 가상으로 만든 집에 이 가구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clears throat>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소비자들을 위해 우리 집을 가상으로 만들어 현실의, 현실, 현실 가구를 보고 증강현실을 기법을 사용할 수 있는 기술도 나올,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증강현실이 가져올 미래, 게임 분야입니다.
현재도 상용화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포켓몬고라는 게임에 이미 상용화가 되어 있고, 더 나아가 증강현실을 이용한 슈팅게임, 에프피에스 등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게임에서 자신의 캐릭터를 만들어 사는 집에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해 생생하게 볼 수도 있고, 자신이 브이알과 비슷한 기계를 써 배경은 현실이지만 유아이 등이 렌즈에 투과되어 보이며 자신의 손에 무기나 게임 아이템 등을 투과시켜 현실에도 진짜 있는 것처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람블라 궁전의 추억이라는 드라마에서 이 소재를 이용해 드라마를 만들기도 하였습니다.